자 오하요 고자이마스 아침이고요 곤니치와 나지고 곤방와 저녁이고 어, 오야스미나사에 안녕히 주무세요 오겐기데스카잘 계십니까 오가게 사마데 겐기 데스 덕분에 건강합니다 어, 오히사시 후리 데스네 오랜만입니다 어, おかわりありませんかぴょるごすしじょうさよならん。またあしいましょう。またあいましょう。とまんなした。ではまた。くるとわたしはきむよんす。 데 김영수입니다. 와타 김영수도 모모시마스라고 합니다. 와타시와 학생 학생입니다. 와타시와 테니스가 스키 테 좋아합니다. 와타시와 서울데이마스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도조 요로잘 부탁합니다. 와돈 도나타 데스카 누구십니까? 아나타와 각세이 데스까? 학생입니까? 아나타와 아 나니가 스키 데스까? 무엇을 좋아합니까? 아나타와 아 도코니 쓴데이 마스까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고노 가타와 인 이영희 이영희 이영상 데스 이분은 이영이십니다. 어, 아, 낮에 됐을까? 낮에 됐을까? 왜 그렇습니까? 음. 도ちらが好きですか 어느 쪽 좋아합니까? 이ク라です 얼마입니까? これはいクラですか? 이것은 얼마입니까? 全部 全部でいくらですか全部얼마니까これをくださ 이것 これを 주십시오. 手にとってもいいですか? 만져받았습니까? もっと安いもっと安いのがありますかおかいだいも一つるさをしつんおはいりなさいおはいりなさいどうしよう セッケンセッケンタオルがないテレビがつかないトイレットの水が流れない 자, 이렇게 하면 되 겠죠.